아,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능 모의고사, 자, 구월 모의고사 삼십사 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when gathering the preferences of multiple agents into one collective choice, it is easily seen that certain cases be 모을 때죠. 자, 선호를 모을 때입니다. 선호를 모을 때. 무슨 소리예요? 네, 선호도를 모은다는 거죠. 자, 뭘 좋아하는지 물어본다는 얘기예요. 자, multiple agents. 자, 다양한, 자, 많은 agent, 많은 개인들의 선호도를 종합할 때, 모을 때 into one collective choice, 한 가지의 collective, 종합적인 선택으로, 한 가지의 종합적인 의견으로 모을 때 it is easily seen. 자, 쉽게 보여집니다. 수동태 들어갔어요. 비동사 플러스 seen. 자, 쉽게 보여져요. 뭐가 보여지냐가 that절로 이어져 있는 거죠. Certain cases, 자, 특정한 사례들이 동사가 나오는 부분이에요. 지금 저기. 예를 들어서 다음 문장부터 볼게요. 예를 들어서 if there are two alternatives, A and B, and two agents such that one prefers A and the other one B, there is no deterministic way of selecting a single alternative without violate, violating one of two basic fairness conditions known as anonymity, anonymity and neutrality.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두 가지 대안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Alternatives, 두 가지 대안. 자, A and B가 있다고 생각해 봐요. 그러면은 두 명의 개인이 한 명은 A를 prefer 하고, 자, 다른 한 명, the other one은 B를 prefer 한다고 합니다. 선호한다고 해봐요. 그럴 때 말입니다. A를 한 명이 원하고 B를 한 명이 원하면은 어떻게 해요? 난감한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이 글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No deterministic way가 결단성 있는 방법은 없다, 없다는 거예요. 확실한 방법은 없어요. Of selecting single, 네, 한 가지 대안을 선택하는 것에 있어서 어, 결단성 있는 방법은 없다는 거예요. 딱 결정론적인 방법은 without violating one of two basic fairness. Violating, 어긴다는 얘기예요. 규칙을 어길 거예요. 두 가지 중에 하나인 근원적인, 기본적인 공평하다라고 불리는 그 조건, 우리가 뭐라고 알고 있는 anonymity와 neutrality. 무슨 소리예요? Anonymity. Anonymous 우리 이런 거 말하죠. 자, 익명성과 중립성 둘 중에 하나를 어기지 않고서는 우리는 그 대안을 고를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 한 가지 결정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Anonymity requires that the collective choice ought to be independent of the agent's identities, whereas neutrality requires impartiality towards the alternatives. 자, 어려워 보이는 단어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잘 보시면 됩니다. 자, anonymity. 자, 익명성은 필요로 해요. 뭘 필요로 하냐가 that절로 이어져 있습니다. 자, 익명성을 필요로 합니다. 종합적인 결정은 ought to be는 우리는 should로 바꿀 수 있겠죠. Should be independent. 독립적이어야 된다고. 자, 그러니까 의견을 종합한 그 한 가지의 그 답변은 independent, 개인적이 독립적이어야 합니다. 뭐로부터? agent, 그 개인들의 정체성, identity, 신원으로부터 말입니다. 반면에 whereas neutrality, 중립성은 impartiality를 필요로 해요. impartiality도 우리가 어려워 보이는 단어죠. 공명정대함을 얘기하고 있어요. 공명정대함, 공평함이라고 fairness라고 보면 되겠죠. 공평함. 그 대안에 있어서 공평함을 요구로 하는 건 중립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두 가지 컨디션, 이 anonymity, 중, 익명성과 어, neutrality, 중립성을 우리는 둘 중에 하나는 어겨야만 한다는 거예요. 결, 사람들의 agents의 collective choice를 allowing lotteries as social outcomes, hence seems like a necessity for impartial collective choice. 자, 예시가 나오고 있어요. 이제 lotteries, 복권을 얘기하는 거죠. 네, 복권을 허락하는 겁니다. 뭐로서? social outcome, 사회적인 이득으로서. 네, outcome이라고 하면 이익이죠. 사회적 이익을, 이익으로서 복권을 허용하는 것은 그러므로, 아, 여기까지 주어가 되겠어요. hence까지가. 그러므로 seems, 어, 뭐뭐처럼 보여요. seems like 뭐뭐처럼 보여요. A necessity, 필요학, 필요성이라고 보입니다. Impartial collective choice. 네, 공명정대한 종합적인 선택에 있어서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선이라고 보인다는 거죠. 어, Indeed. 정말로 사실로 대부분의 결정적인 결단성 있는 사회적인 결정 기능, such as 뭐뭐와 같은 복수 규칙과 같은, 이게 무슨 소리야? 다수결 규칙과 같은 그런 사회적인 결정 기능은 only, 자, 동사가 나왔어요. are 뭡니다. only 오직 deterministic, 오직 결단 결정력이 있어요. As long as there is no tie. 핵심 문장 나왔어요. 거기에 no tie 할 때는 뭐뭐 하는 한이죠. As long as 거기에 no tie. No tie가 뭐예요? tie? 넥타이 말고 tie는 여기서 오 대 오로 비긴다는 그 비겼을 때 우리는 tie라는 표현을 쓰게 돼요. 비기는 게 없는 한 결정적인 규칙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무슨 소리예요? 비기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Which is usually resolved by drawing a lot. 자, 그것은 자, which가 관계대명사 which가 앞문장에 전체를 받고 있어요. 그것은 보통 resolved, 해결되어져요. 자, 수동태 들어갔고요. Drawing a lot, 많이 그림으로써 해결되어진다는 겁니다. The use of lotteries for the selection of officials interestingly goes back to the world's first democracy in Athens. 뭐를 위한 도박의 사용이냐? 자, selection of officials. 자, officials라고 하면 우리는 그냥 대중인, 정치인, 공인들이라고 합니다. 자, 공인들의 selection, 선거를 위한 그 lottery, 복권의 그 도박의 사용은 interesting, 흥미롭게도 goes back to the world's, 어, 거슬러 올라가요. The world's first, 세계의 첫 번째 민주주의 국가 아테네에서 말입니다. Where 그 관계부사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 아테네는 뭐였냐면은 it was widely regarded as a principal characteristic of democracy. 음, 광범위하게 간주되어졌어요. 여겨졌어요. 근원적인, 근원적인, 근본적인 characteristic, 성격이라고. 민주주의의 성격은 바로 lotteries라는 겁니다. 민주주의의 성격은 아이러니컬하게도 확률적인 게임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많이 그냥 다수결적인 게임. 그리고 그것이 민주주의의 가장 근원적인 규칙이라고 광범위하게 사람들은 인정을 했고 여겼고요. And 그리고 has recently gained increasing attention in political science. 그리고 이것은 최근에는 얻고 있어요. 증가하는 관심을 얻고 있습니다. 관심이 오르고 있어요. 정치 과학 분야에서요. 네, 정치학, 정치과학 분야에서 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글을 보게 되면은 결국에 민주주의의 원리, 그리고 의견을 selective choice, collective choice를 만들기 위해서 도대체 어떤 원리가 지, 지켜져야 되냐, 어떤 원리가 진행되고 있는가라는 글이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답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 번 Call for random, randomization or other means of tie breaking. 쉽게 보여집니다. 특정 사례들은 randomization, randomization, 랜덤을 원합니다. 랜덤화 되는 것을 필요로 합니다. 또는 다른 의미로 tie breaking, 동점을 breaking, 깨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답 일 번입니다. 우리는 왜냐면은 이번 글에서 보게 되면은 우리는 사람들을 그냥 drawing a lot 많이 그려서 오 대오가 안 나오게만 하면 돼요. tie가 no tie를 만들면 돼요. 사람들을 많이 그려서. 그래서 그거는 뭘 의미하냐면 이것은 랜덤을 많이 실은 확실한 게 아니라 우연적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의미는 확실하지 않다라는 그 randomization이라는 의미는 다른 의미로 동점을 부수는 것 뿐이에요. 그냥 중요한 원리 없이 그냥 사람들을 많이 그려서 동점을 부수면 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뭐 육 대 사로 되던가 해서 한 가지 의견을 고를 수 있겠죠. 자, 일 번이 답이었고요. 이 번 Demonstrate how impartial selection could be invalidated. 설명해줘요. 어떻게 공정한 선거가 무효화될 수 있는지, 자, 공정한 선거가 무효화되어질 수 있는지 설명합니다. 무효화되어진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장을 할 때 그러려면 이것들이 너무 허무하다, 우리는 이게 아니라 저걸 해야 된다라는 다른 의미로 주장을 할 때 무효화되어진다는 표현을 쓸 수 있을 거예요. 여기는 그런 의미의 강조를 두지는 않았습니다. 이 번은. 자, 삼 번. Necessitate deterministic systems of selecting voters blindly. 필요로 하게 합니다. 결정적인 시스템을 선거한 voters, 투표자들을 selecting voters, 투표자들을 blind, 모르는 상태로 고르는 그 결정적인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아니죠. 투표자들을 모르게 한다? 그거랑은 지금 연관이 없습니다. 조금 비약이 많이 들어갔어요. 삼 번. 사 번. Rely on neutral agents to establish clear selection guidelines. 자, 의존하고 있어요. 어디에 의존하요? 중립적인 개인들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To establish, 설립하기 위해서요. 깨끗하고 명확한 선거 가이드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중립적인 개인들에 의존하고 있다는 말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는 오히려 이 대안을 뽑는 시스템이 결국에는 사람을 많이 drawing a lot 해서 그냥 randomization에 의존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동시에 tie만 안 만들면 된다는 글이 이 주제예요. 이 글의 주제는 그거입니다. 자, 오 번. Require understanding of the unpredictability inherent in democracy. 자, 필요로 해요. Understanding, 이해를 필요로 합니다. Unpredictability, 불예측성, 예측 불가능한 것에 대한 이해를 필요로 해요. 민주주의의 inherent, 고유한, 내재하는, 민주주의에 내재하는 예측 불가능성에 대한 이해를 필요로 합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지금 그 예시를 지금 들고 있어요. 밑에 문단, 중간 문단에서부터는 민주주의를 예시로 들 뿐이지 본질적인 주제는 대안을 고르는 것에 있어서 어떻게 하냐, 이거에 대한 것이 이 글의 질문이자 답변입니다. 그런데 오 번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민주주의에 내재하는 예측 불가능함을 이해로 필요로 한다. 자, 맞는 말처럼 어떻게 보면 보일 수 있어요. 왜냐? 예시에서 말했던 게 민주주의는 많이 그리고 사람들을 많이 그려서 많이 만들어서 tie만 안, 들, 안 만들면 된다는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오 번을 헷갈릴 수 있겠습니다. 충분히. 그런데 오 번은 결국에 우리가 민주주의를 예시로 든 거지, 하나를. 본질적인 이 글의 주제는 대안을 그냥 고를 때 그 갈등 상황에서 무엇을 필요로 하는가라는 것이 이 글의 주제이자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 번은 너무 지엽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삼십사 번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